포커 황제 필 아이비는 여덟 살 때 할아버지에게 포커를 배웠습니다. 할아버지가 포커 룰을 알려주고 십 원씩 걸고 내기를 하였습니다. 고등학교 때 필 아이비는 포커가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하루에 매일 열다섯 시간씩 십 년 동안 플레이하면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. 고등학교 졸업 후 뉴저지에 있는 텔레마케팅 회사의 영업사원으로 입사했고 회사 동료들과 포커를 치기 시작했습니다. 이 시기에 필 아이비의 포커 실력이 급성장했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는 미성년자 때부터 카지노를 다녔는데 나이 때문에 입장 제한에 당하자 가짜 신분증을 들고 출입하였습니다. 회사 동료였던 제롬의 신분증을 이용했기 때문에 카지노 내에서는 필 아이비가 제롬이라고 불렸습니다. 필 아이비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카지노에서 포커를 쳤습니다. 그러다 종종 버스 막차 시간을 놓칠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마다 카지노 앞에서 노숙을 했기 때문에 노홈 제롬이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의 포커 친구들인 니그리아뉴나 그린스테인에 따르면 필 아이비는 예전에는 대부분의 핸드를 플레이하면서 돈을 항상 잃는 호구 중에 호구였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가 카지노에 들어갈 수 있는 합법적인 나이가 되자 다니엘 니그리아뉴와 그린스테인이 포커 전략을 알려줬다고 합니다. 온라인 포커에서 필 아이비가 딴 돈은 기록상으로 대략 이백억 원이 넘습니다. 기록으로 남겨진 가장 큰 포트 중 하나는 존 주안다를 상대로 벌어졌습니다. 주안다의 flush draw를 상대로 필 아이비가 ten set으로 칠억 이상의 포트을 이겼습니다. 필 아이비는 온라인 포커 사이트 풀틸트 포커의 팀 프로로서 매달 십억 이상을 받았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는 억만장자이자 수학 천재 앤디빌과의 포커 대결에서 사 일 동안 이백억 원 가까이 이겼습니다. 앤디빌은 라스베가스를 떠나면서 다시는 포커를 안 친다고 선언하였습니다. 이천십오 년도 필 아이비는 크라이슬러 자동차 광고 모델에 선정된 바 있습니다. 공중파 광고 모델의 포커 플레이어가 된 첫 번째 케이스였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의 재산은 정확히 알려진 것은 없지만 커머스 카지노 bank account에 십억 원이 있다는 사실을 까먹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필 아이비는 이혼 당시 위자료로 매달 이억 원씩 지급하라고 판결받았습니다. 필 아이비는 카지노 브이아이피 룸에서 바카라 게임 역시 즐겨 했는데 한 판에 베팅하는 금액이 삼억 원이었다고 합니다. 필 아이비는 카지노에서 edge sorting 전략을 이용해서 바카라로 이백삼십억 원을 땄습니다. 그렇지만 카지노에서 필 아이비가 게임 당시 부정행위를 사용했다고 문제를 제기하였고 법원은 카지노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. 필 아이비는 카지노에게 백억 원 이상의 돈을 배상하라고 판결하였지만 아직까지 돈을 지급하지 않는 중입니다. 필 아이비는 놀란 달라와 함께 골프를 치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필 아이비의 골프 캐디가 한참을 지각하는 바람에 땡볕에서 캐디를 기다려야 했습니다. 필 아이비의 캐디가 골프장에 늦게 도착했는데 알고 보니 열네 살의 어린 소년이었고 놀란 달라는 이 캐디가 지각한 것이 어이가 없어서 꾸중하기 위해 여러가지 물어보던 중 꼬마 캐디의 아버지가 미국 상원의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놀란은 필 아이비에게 상원의원의 아들을 골프 캐디로 쓰다니 넌 성공했구나라고 농담을 하자 필 아이비는 그건 성공이 아니야. 상원의원 정도를 캐디로 둬야 그게 성공이지 라고 답했습니다. 필 아이비는 포커 대회에서 이기고 있는 핸드를 보드를 잘못 보는 실수로 폴드한 적이 있습니다.
필 아이비는 일 년 동안 고기를 먹지 않고 살 수 있다며 탐 드원과 십억 빵 내기를 하였고 필 아이비는 일주일 만에 중도 포기하여 탐 드원에게 이억 원을 지급하였습니다. 필 아이비는 라스베가스 슈퍼볼 스포츠 토토에서 이십억을 베팅했지만 틀려서 돈을 잃었습니다. 필 아이비가 카지노에서 식사를 하던 중 필 아이비의 팬이었던 비즈니스맨들이 아이비에게 오십만 원 상당의 샴페인 한 병을 선물해 줬습니다. 몇 분 후 아이비는 비즈니스맨들에게 오십만 원 상당의 샴페인 다섯 병을 답례로 주었습니다. 필 아이비 친절에 감동을 받은 사업가 무리는 다시 아이비에게 이십 병의 샴페인을 선물해 주었는데 몇 분 후 필 아이비는 이백 병의 샴페인을 다시 선물해 주었습니다. 이것은 시가 일억 원 상당의 금액이었습니다. 지나가던 웨이터가 비즈니스맨들에게 저분은 필 아이비예요. 절대로 멈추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한 일화도 있습니다. 필 아이비의 차는 맥라렌입니다. 오늘은 포커 황제 필 아이비에 대한 스물한 가지 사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